오늘 컨텐츠 뭐냐 하면은 있잖아, 나 원래 신차하는 사람이거든. 근데 가끔 나 중고하는 사람으로 아는 사람들이 좀 있어. 중고차 문의하시는 분들 계시거든. 오늘의 컨텐츠는 중고차 리스 승계입니다. 테슬라 Y입니다. 롱 레인지 이십일 년식이에요. 차번호 내가 공개했잖아. 육십삼 누 사공일오 차를 내가 승계 받아왔어. 이게 어디냐면은 바로오토에서 산 겁니다. 이분이 바로오토에서 육백팔십만 원 줬더라고. 보증금을 못 받았습니다. <laughs> 월 백삼십사만 원인데 절반 지원을 해준다 그랬는데 징역 가자. 아, 천사 같은 현재 아빠를 만나서 이거를 승계 받아주세요. 그래서 내가 받은 겁니다. 얼마에 받았냐면은 천만 원 받았습니다.
천만 원이요?
어, 천만 원. <laughs> 천만 원 주고 이거 승계 받아가면 됩니다. 그런 다음에 보증금 육백팔십만 원이야. 싸그리 포기한답니다. 백삼십사만 원을 내고 지금 이십오 회차까지 냈으니까 삼십오 회차 내시면 됩니다. 끝까지 타시면 좀 유리한 거예요. 근데 내가 이거를 영상에 지금 올려놓은 다음에 승계자를 못 찾잖아? 어떻게 할 건지 알아요? 그냥 돈 다 갚을 거야. 한 달 해보고 이전에 귀찮잖아. 나 완납해서 다 정리할 거예요. 그러니까 빨리 문의 주셔야 됩니다. 이거 굉장히 줄 많이 서 있어요. 당시에 차량 가격이 칠천만 원이더라고 보니까. 지금은 싸졌던데 보니까. 그러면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. 그럴 바에 새 거 사지, 나 새 차라고. 그런 분들 문의 주시면 됩니다. 가격 인하돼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. 중고라고 다 나쁜 건 아니잖아. 컨디션 굉장히 좋아요. 근데 이게 보니까 이렇게 되면 열리는 겁니다. 앱으로도 열 수가 있어요. 앱으로. 문을 열 때는 이렇게 하면 돼요. 자, 한번 타보시죠.